우선은 금요일장 오전에 이제 시장을 좀 끌어내렸던 이슈가 두 가지가 있었죠.
네.
트럼프 대통령이 아이폰에 대해서 언급을 했고 또 유럽의 관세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시장을 좀 끌어내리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우선은 아이폰에 대해서 이야기하신 한 부분을 좀 살펴보면은 그동안 애플의 팀쿡한테 계속 이야기를 해왔는데 아이폰 미국에서 판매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미국에서 제조하고 생산하도록 이야기를 해왔다. 그러니까 인도나 다른 지역에서 이렇게 생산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만약 그렇지 않으면 애플에 25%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이 부분 주말에도 전달을 해주셨겠지만 이런 부분들이 조금 우려감으로 작용을 하면서 금요일장 좀 하방 압력을 가했던 모습이었고요.
네.
그리고 또 유럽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죠.
음.
유럽이랑 협상이 잘 안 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유럽이 자꾸 무역 장벽이라던가 비무역 장벽 이런 것들을 자꾸 내세우고 또 기업 처벌 이런 것들을 말을 하면서 2,500억 달러 이상의 무역 적자를 지금 기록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을 좀 이어갔습니다.
네.
그러면서 EU랑 지금 아무 진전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고 6월 1일까지 1일부터 이제 유럽에 대해서 50% 관세 부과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런데 단 미국에서 제조가 되면은 관세 부과하지 않는다라고 또 이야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속보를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앞서 이제 미정 아나운서도 전해드렸지만 6월 7일로 좀 이 7월 9일로 일정이 미뤄졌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이 7월 9일 같은 경우는 애초에 근데 사실 상호관세에 대해서 유예가 되는 시점이에요.
네.
그래서 특별할 게 없다라고 조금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냥 한 달 땡기는 걸 원래대로 돌렸다 다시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원래 적용되는 시기였고, 근데 조금 화가 나서 6월 1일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가, 아, 원래 얘기했던 대로 좀 밀어줘라 라고 이야기가 좀 진전이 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7월 9일이기 때문에 지금 지수 선물은 좀 반등을 하고 있는데, 과연 좀 시장이 어떻게 소화해낼지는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짜증납니다.
네, 엄청나게 호재는 아니다 라고
짜증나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사실. 아무것도 아니에요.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일본 US스틸 인수 허용 이런 소식들도 좀 전해져서 이런 부분들은 또 시장이 어떻게 받아들일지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네. 그러니까 금요일 날 오후에 되게 웃겼다니까요. 기자가 이제 원전 활성화 행정명령 이제 사인하고 나서 기자회견 같은 걸 한 거예요.
네. 네.
여기 기자들이 막 질문할 거 아닙니까? 애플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그랬더니 나 뻥카 치는 거 아니고 진짜야. 근데 삼성도 똑같이 할 거야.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맞아요.
그러면서 뉴스 속보가 국내에 막 뜨는 거죠. 삼성 관세 25%.
국내에서는 사실 오늘 이제 삼성 관련해서 그런 우려감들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코스피가 또 <laughs> 어떻게 움직일지 한번 좀 우려스럽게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일론 머스크 소식도 또 주말 사이에 있었습니다.
여기 뭐 이슈 또 있었던데.
하나 뭐가 또 터졌어요.
그죠?
<laughs> 우선은 앨런 머스크가 24시간 일하는 것이 일주일 동안 지금 또 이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이유들을 조금 살펴보면은 xAI라던가 지금 테슬라에 좀 집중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X에서 가동한 중단 문제들 또 살펴봐도 운영상 큰 개선이 좀 필요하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그리고 장애 발생 시에는 이중화 시스템을 작용이 됐어야 되는데 이게 작동이 잘 안 됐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계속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
네.
회의실에서도 일하고 <laughs> 공장 바닥에서도 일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머스크가 처음에는 그러니까 화재 사건이 실제 원인인지 아닌지 모르는데 그 이후에 했던 얘기는 공격받았다, 해킹당했다 이런 이야기를 처음에 했어요.
네.
확인이 안 된 상태에서 해킹 얘기하다가 지금 그게 확인되고 이제 다시 얘기한 것 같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냥 열심히 이거 문제 해결하려고 하고 있다라고 좀 진화에 나서는 모습이었고요. 그리고 앨런 머스크 관련해서 조금 무슨 일들이 있었는지 살펴보시면 토요일 오전에 X에서 일시적으로 좀 다운되는 일들이
네. 네.
벌어졌습니다. 그래서 한 2만 5천여 명 정도가 이런 좀 문제를 겪었고 1시간 정도 시간이 지나고 이 문제는 좀 개선이 되기는 했는데 그래도 조금 잔고장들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사실은 목요일에 한번 서비스 중단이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일주일도 안 돼서 이렇게 또 일이 터지니까 이제 시장에서는 이용자들 같은 경우는 문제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목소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앨런 머스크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 해결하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 X가 조금 중단됐던 거는 처음은 아니잖아요.
네.
지난 3월에도 좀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사이버 공격이다 라고 주장을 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주장하지는 않는 모습이고요. 조금 정전 이야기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247, 미국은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더라고요. 24시간 주 7일 이렇게 자기 계속 일한다 그런 표현하고, 국내에서는 흔히 이 IT 일하시는 분들하고 얘기하다 보면 24365라는 표현을 많이 쓰거든요.
네. 네.
24시간 365일.
네.
네, 국내에서는 그렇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다는 것도 참고 삼아 말씀드립니다. 네.
네, 그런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주말 사이에 조금 안타까운 소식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네.
전쟁 관련한 소식들도 꽤 많이 있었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네.
지금 이스라엘 가자지구 관련한 소식들도 좀 많이 전달이 됐었는데 우선 이스라엘 측에서 두 달 내에 가자지구 75% 점령하겠다. 그리고 팔레스타인인들을 25% 그 영토로 좀 밀어내겠다라는 계획을 발표를 했고요.
네.
현재 보도되는 바에 따르면은 이스라엘에서는 지금 가자지구 40%를 좀 <clears throat> 통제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좀 공격을 이어갔는데 이번 공격으로 인해서 팔레스타인 한 30명이 또 사망을 했다라고 해요.
아, 네.
그래서 좀 안타까운 소식들 계속 전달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관련해서도 소식들이 있었습니다. 러시아가 조금 우크라이나 대상으로 해서 최대 규모의 미사일 그리고 드론 공격을 좀 이어가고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사용된 게 미사일이 69대 그리고 드론이 298대 가 좀 사용이 됐다라고 해요.
네. 오. 네.
그래서 역시나 좀 사상자 발생이 있었고 여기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그 7월 9일 이야기하면서 러시아에 대해서 추가 제재 지금 고려하고 있다라고 또 속보들이 들어왔으니까요.
네.
이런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주말에 좋지 않은 소식들이 좀 나와서 되게 안타깝고요.
그러니까 오늘은 다 가져온 소식이 어쩌다 보니까 좀 좋지 않은 소식들 위주라서 저도 조금 마음이 그렇습니다.
네.
이어지는 박명석의 K픽 통해서 국내 시장 이번 주는 어떤 것들 잡아봐야 될지 같이 확인해 보시죠.